창세기 50장 우리 1절로 6절까지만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이 그 아버지 얼굴에 구부려 울며 입맞추고
요셉은 또 눈을 들어 이르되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지 않게 애굽 임금에게 이르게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때는 되는 그 날수가 걸리므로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니 요셉이 아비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 품에 모든 것을 가나안 땅에 아버지의 아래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아비가 이르되 네가 너희 시신이 묘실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아멘. 우리 인생은 내가 무엇을 품고 있느냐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강 품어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한설인 한을 품어야 돼요. 지금 야곱이 죽으면서 뭐라고 그래요? 내 장례는 애굽 땅에서 장례 치르지 말고 내 시신을 어디로 가라? 가나안 땅, 내가 파놓은 묘실이 있다. 조상들의 묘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아브라함도 이삭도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도 르브가도 들어가 있는 묘실이 있어요. 그 묘실을 기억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죽으면서도 자녀들에게 지금 뭐 심냐? 언약 심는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되는데 축복의 통로는 하나밖에 없다. 가나안 땅에 오실 메시아 말고는 없다. 요거 죽으면서 구약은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건 뭐 부수적으로 오는 거죠. 그런데 이 땅에 누가 오신다? 메시아가 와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것이다. 이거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으면서도 뭘 남기고 죽어야 되느냐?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으면 이름 석자를 남긴다고 하는데 이름 남기지 마시고 언약 남겨주시기를 바라요. 마지막 우리 인생 마감하면서도 마지막 자녀들에게 심을 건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십자가에서 테텔레스타이 다 끝냈다. 하나만 붙잡은 우리 인생 다 흑암 저주가 완전히 무너진다. 요거 붙잡아야 마지막 승리한다. 이거 남기지 않으면 앞으로 이 시대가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확신해요. 이 땅에 하나 말고는 붙잡을 게 없다. 이 언약 대강 붙잡았다가는 큰일 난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요, 희미해요. 여러분, 언약 되시는 예수님이 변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요 오메가십니다. 그분은 처음이요 나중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언약만은 변함이 없어요. 이건 변질이 안 돼요. 언약 붙잡은 우리 인생은 변질이 돼도 언약만큼 변질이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야, 이 언약 죽으면서 한으로 지금 야곱이 요셉에게 전달했어요. 내 죽으면 이렇게. 아버지가 전달한 이 언약을 지금 요셉 봐요. 총리로 있지만 자기 마음대로 못 움직여요. 바로 왕이 지금 시신을 지금 나라에서 저쪽 나라로 지금 옮겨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얼마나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애굽 땅에서 40일을 걸려서 향을 처리하는데 그 날수가 걸림으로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애굽 사람들까지도 야곱의 장례를 70일 동안 애곡했어요. 3절에 보니까. 애굽 사람들까지도 야곱의 장례를 70일 동안 이렇게 곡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셉이 뭐라고 그래요? 바로에게 곡하는 기간이 지남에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바로의 이제 밑에 있는 사람 신하들한테 얘기했나 봐요. 바로의 귀에 좀 알려줘라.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요. 5절 가슴에 한번 새겨보세요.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맹세하게 이뤘어요. 가나안 땅을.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분명히 내가 파놓은 묘실, 그게 막벨라 굴입니다. 그 묘실에 장사하라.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돌아오리다 라고 분명하게 말하잖아요. 그때 바로가 뭐라고 그래요? 그가 내게 지시킨 맹세한 대로 올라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라 하고 바로가 허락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신을 가지고 이제 야곱의 시신이 70일 동안 장례를 치르고 곡하고 어디로 가냐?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예요. 막벨라 굴로 가는 거예요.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데 그냥 며칠 상간에 갈 수 있겠어요? 지금 같으면 뭐 자동차로 하루면 왔다 갔다 하지만은 옛날 같으면 어떻게 가겠어요? 그런데 그 먼 길을 향하여 장례를 치르는, 저는 그래서 이 말씀 묵상할 때 곡하는 기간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애굽을 떠나서 며칠을 걸려서 갔는지는 모르지만은 그 며칠 동안 가는 그 긴 여정, 그런 여정 가운데 출애굽의 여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실은 깊이 보면. 그런데 더 멋있는 것은 가는 동안에 가나안이라고 하는 막벨라 굴이라고 하는 언약을 각인시키는 시간이 안 되겠어요? 야곱도 죽기 전에 자녀들에게 내 장례를 통하여 언약을 각인시킬 수 있는 비밀을 허락했지만 이 메시지를 바로 붙잡은 요셉은 애굽 사람들에게도 지금 증거해주고, 왜 우리 땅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장례 치르지 뭘 이렇게 멀리 가니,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증거할 수 있는 기회잖아요. 우리의 조상 가나안 땅, 거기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이걸 간증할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찬스가 아니겠어요? 장례가. 그래서 장례는 저는 장례 치를 때마다 그래요. 아니, 이미 딱 숨을 거두는 순간 끝나요. 우리가 암만 기도한다고 그 장례가 어떻게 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장례를 통하여 흑암 저주, 사단의 세력이 장례되고 완전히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축복이 장례식 아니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장례식이 그냥 곡하는 걸로 끝나지만은 우리가 진짜 언약 붙잡고 장례를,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은 이건 복 중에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4장에 분명히 말하잖아요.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다고. 여러분, 죽음을 복으로 표현하는 것만은 기독교 말고는 없어요. 이것만큼 축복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 죽으면서도 장례식이 언약을 각인시키는 시간. 자녀들은 애굽 땅에서 가나안 가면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비밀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시간. 그럼 이제 우리말로 쉽게 말한다면 우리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우리는 복음입니다. 복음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각인시키는, 그래서 한을 품고 우리 살다가 이 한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수해 줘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한, 이 한을 품고 있다면 전도하라, 선교하라, 교회 섬겨라 이런 말 안 해도 돼요. 야, 진짜 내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것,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바르고 정확한 복음을 품었다. 여러분, 사람이요, 자기한테 섭하게 하고 뭐하면 꽁 하고 이렇게 한을 품고 있는 사람 많아요. 자기한테 안 됐기 때문에 아이 뭐 이렇게 어제도 총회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안에 이렇게 내가 얘기하니까 아이고 그 사람은 안 돼. 그 사람은 내가 뭐 할 때 보니까 그러니까 옛날 안 좋은 것만 자기한테 안 좋은 것만 가지고 이야기하더라고. 그래서 전부 자기한테 이득이 되면 꽁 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다 나오는구나. 그런데 우리는 이런 건 버리고 꽁귀신이 우리 안에 있어요. 항상 꽁 하고 있는 거. 저거 지난번 나한테 뭐 했지? 이런 건 다 버려야 돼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 복음의 뿌리는 안 내려요. 근데 이게 무너져야 돼요. 근데 우리는 수준 있는 한을 품으셔야 돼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한을 품어야 돼요. 그래서 한설인, 한인에게 뭐 있어야 되냐? 오직 복음이어야 됩니다. 이것 한으로 품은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의 앞길을 완벽하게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그 한을 품은 자에게는 하나님은요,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시간 시간마다 때를 따라서 꼴을 주셔요. 양식을 주십니다. 영적인 양식을 주신다니까요. 그 한을, 복음의 한을 품은 사람은 말씀을 받아도 그 말씀 속에서 뭘 찾아내냐? 어떻게 하면 복음 전할까? 어떻게 하면 이 비밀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이 비밀을 말할까? 이게 비전이 되고 이게 미션이 돼요. 이런 사람은 한을 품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깊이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꿈을 꾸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청사진이 그려지게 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복음의 정확하고 바른 한만 품고 있으면 나머지는 끝난다. 저는 이번 주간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설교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 말이 뭐예요? 다 이루었다?
네가 결제해야 될 걸 내가 결제해서. 어떤 때 우리 친구들하고 식사하러 가면 식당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 모여서 식사하면서 저희들한테 이렇게 와서 인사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어떤 때는 우리가 식사 끝나고 이렇게 가서 결제하려고 하면 아까 저쪽 테이블 여자분들이 결제하고 갔어요. 이런 게 가끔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돈 내려고 지불하려고 하다가 그분들이 지불을 완료했대요. 그때 기분이 어때요? 기분 나빠요? 그때마다 저희들은 어떤 때는 모르는 사람이 지불하고 갈 때도 있어요. 지불 완료했다고. 그것도 마음의 기쁨이 있는데 기분 안 나쁘고 기분 좋은데, 아니 잠시 또 그걸 생각할 때마다 기분 좋잖아요. 돈이 지금 문제가 아니라 아, 저 목사님들을 저렇게 대접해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있어서 결제 완료 받은 경우 많아요. 그때마다 기분 좋잖아요. 그런데 그런 결제하고 비교가 안 되잖아요. 테텔레스타이는 결제 완료예요. 결제 끝냈어. 네가 십자가에 너 죽어야 돼. 네가 물과 피를 다 쏟아야 돼. 그런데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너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쏟았어. 너는 이제 구약의 신약의 히브리서 9장의 말씀처럼 짐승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짐승 필요 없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의 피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열려줬어. 마귀의 세력을 완전히 꺾어버렸어. 죄와 저주에서 내 해결했어. 이게 다 이루었다. 헬라말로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쳐버렸다. 더 이상 우리가 몸부림 안 쳐도 돼요. 하나만 다 붙잡으시면 돼요. 하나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걸 끝냈구나. 이렇게 다 이루었다고 하는데 어떤 면에 성경에서 우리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지 중에 십자가에서 7마디를 하고 가셨는데 7마디 7언 중에 6언입니다. 여섯 번째 메시지인데 제일 중요해요. 어떤 면에 이 메시지가 없으면 우리가 믿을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 이 언약을 한으로 품고 여러분 이 아침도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어떤 축복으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지.
우리에게는 진짜 한이 뭐야 되냐? 언약 되시는 그리스도여야 돼요. 그때 말씀이 내게 부딪힐 때마다 한을 품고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또 달라요. 보입니다. 길이. 갈 길이 보이고 할 일이 보입니다. 진짜 이 비밀을 모르는 우리 자녀들에게, 내 주변에 이 비밀을 모르는 자들에게 이 비밀을 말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전도하라가 아닙니다. 전도도 한설인 전도가 나와요. 선교하라가 아니에요. 당연히 한설인 선교할 수밖에 없는 축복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 이 언약을 우리로 끝나면 되겠어요? 오늘 야곱이 누구에게 지금 전달해요? 요셉에게 전달해요. 후손에게. 오늘 장례를 치르는 이 자손들이 가슴에 뭘 품어야 돼요? 한을 품어야 돼요. 이 한을 품고 장례를 치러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언약 한을 품지 않으면 결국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이 언약을 야곱의 12아들이 쭉 가서 장례 치렀잖아요. 그런데 유다가 이 언약을 한을 품고 쭉 이어서 이 한이 어디로 가야 돼요? 메시아가 오시는 그날까지 변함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언약이 야곱으로 끝나지 않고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언약이 쭉 이어가게 만들잖아요. 나는 그래서 야, 이 언약 제대로 붙잡고 가는 발걸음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하실 수밖에 없구나. 오늘 이 언약 가슴에 확인하시고 내가 지금 한을 품고 있는 걸 한번 점검해 보세요. 결론, 내 안에 있는 한이 무엇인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한설인 한을 품고 내가 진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있는가, 체질되고 있는가, 요거 하나만 붙잡으면 어떤 환경이 와도, 어떤 문제를 만나도, 어떤 위기를 만나도, 어떤 사건을 만나도 절대 문제가 아니고 사건이 아니고 위기가 아니라 응답과 축복의 문들이 열려지게 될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신 귀한 메시지가 우리 가슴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 평생 언약 안에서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언약 붙잡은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